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대강절 첫째 주일에 저희를 불러 모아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며 예배드리게 하시고 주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날마다 지켜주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 시간 세상의 분주함과 삶의 무게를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주님을 바라봅니다. 말씀보다 세상에 귀 기울였던, 기도보다 걱정의 마음을 빼앗겼던 저희들의 연약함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겸손히 나가오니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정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모두를 말씀과 기도로 든든히 서게 하시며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으며 항상 깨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정의와 평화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지도자들에게는 지혜와 겸손함을 주셔서 하나님 뜻에 합당한 나라를 세워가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교회와 각 기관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몸된 교회가 말씀으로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섬김과 사랑으로 하나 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교회가 맡은 사명을 우리 모두 기쁨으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각 기관 위에 은혜를 주심을 감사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충성되이 섬기며 풍성한 열매도 맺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옵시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과 능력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실 때에 말씀을 듣는 저희들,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며 희망과 소망으로 용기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재편된 각 기관과 교구를 섬기는 교역자님들 강건함으로 주님 지켜주시길 원하오며 모든 사역이 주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찬양으로 헌신하는 찬양대원들 위해 성령의 감동을 더하여 주옵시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찬양 드려지길 원하오며 듣는 우리 모든 성도에게는 위로와, 위로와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섬기는 이들의 수고를 주님 친히 기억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섬김을 이루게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